자, 오랜만에 러스트. 어떤 새끼가 내 <laughs> 어떤 새끼가 내 돌, 아니 시작부터 여기 어디야? 아니 시작부터 남들보다 못하게 시작하네. 당신이야? Hey, I know you in there. 문 열어, 씨. 내 돌 어, 여긴 어디야, 씨. 너 잘 만났다. 새끼가 어디 남의 돌을. 일단 러스트 들어왔습니다. 어, 어, 이번에는 조금 시리즈를 오랜만에 찍어보려고 들어왔는데, 어, 게임을 할 시간이, 어, 여기 유황 진짜 많다. 러스트 하는 사람 특징. 유황 많으면은 뇌가 먼저 반응해. 눈이 먼저 반응하는 거지. 여기 유황 진짜 많네. 쟤는 아직도 자는구만. 음. 일단 게임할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타면, 아, 일로 가는구나. 아, 젠장. 아, 폐품 처리장 갈까? 휘용. 내 돌은 누가 훔쳐갔을까? 저기 들리자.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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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아, 일단 집을. Hello, my friend. 얘 잠수다. 응, 잠수. 응, 아, 아니었어? 아, 아. Oh my, I'm sorry, I'm sorry, please. I'm sorry, I'm newbie. 아, 잠수인 줄. 아, 까비. 어, 씨. 네 개. 너도 당해봐. 너도 당해봐. 나만 당할 수 없지. 일로 갑시다. 일단 집터를 정해보자면, 그래도 역시 여기가 좋긴, 아, 이쯤? 이쯤? 채광기지 가깝고, 여기가 이제 돌도 많을 것 같고, 이쪽엔 나무. 이런 좋은 파밍지들은 또 고인물들이 많으니까. 초보자들이랑 싸워야지. 내, 내가 초보자, 내가 초보자, 목화 개꿀? 내가 초보자인데 내가 고인물들이랑 싸우면 쓰나? 오케이, 돌.
그 다음 나무. 일단 도구를 만들어서 빠르게 움직여 줍시다. 활 만들고 곡괭이 하나 만들고 붕대 두 개. 오케이. 집중해서 해보자잉. 화살 많이 만들어. 넉넉하게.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사람들을 언제 어디서 만날지 몰라. 현재 서버에 지금 백칠십 명 정도가 있습니다. 튀어. 저 집에서 들었을지도 몰라. 하나 더 만들고 건차 만들고 나무 하나 더 캐야겠다. 나무 하나 더 캐고 나무 하나 돌 하나. 그럼 딱 완성이야. 목화까지. 오케이. 개꿀 개꿀. 천, 천, 천. 대박 대박 사건. 앞에 사람 있다. 앞에 사람 있다. 앞에 사람 있어. 집 만들기도 전에 죽을 순 없지. 긴장돼. 벌써 긴장돼. 좋아요. 나쁘지 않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거의 다, 거의 다 안 왔네. 반도 못 왔네, 아직. 튀어, 튀어. 어, 저기 무너진 집. 헤, 뒤쪽 레이드한다, 레이드한다. 누구 있다. Oh shit, the fuck, shit, Jesus Christ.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아, 진짜. 이것 봐, 채광기지 근처에 이 잔바리들이 많다니까? 차라리 이쪽으로 넘어가서 파밍을 합시다. 들고 가면 손해야. 무기상자나 이제 도구상자가 나오면은 너무, 너무 좋은데? 너무 개꿀인데? 곰도 있어. 움직이나, 저 곰? 아, 움직이는구나. 하지만 곰은 멍청하지. 어, 누구 집 짓는다. Hi. Hello, my friend. Don't, don't shoot, please. 설마 쟤넨가?
Can you give me some any tools? Please. Do you have a mic? 아, 쟤네 나 에, aim 연습한다. 가자, 가자. Fuck you, fuck you. 더러운 자식들. 으, 치사 빵꾸 아주 그냥. 오, 화났어, 화나, 화나, 어, 화났어. 아니, 피했는데 맞추는, <laughs> 피했는데 맞는 건 뭐야? 무빙을 잘못한 건가? 어떻게 된 거야? 자석인가? 아, 까비. <laughs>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Hello. Hello. 잠깐, 아래로 가면은 여기니까. 아, 차라리 항구 쪽으로 가서 이렇게 가서 여길 타고 갈까? 요러, 여기? 오케이, 여기 타고 가자. Goodbye, motherfucker. 어. 사람이 많으니까 집이 필요해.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오랜만에 집중 한번 해볼까? 집중해도 되겠어? 너네 큰일 나. 너네 여기 몇 명 있어? 백칠십 명? 참나. 어, 발소리. Hello, footstep. Hello, footstep. Hi. How are you?
Are you my...
Nice to meet you.
Hello? Can you hear me?
Hi, hi. What the, what the, Watch out, watch out!
Oh, oh God.
This fucking pen, fucking penguin man!
Shit. Shit.
Run away, run away! 아유, 하여간, 으, 정말 원시인만 보면 아주 난리가 나요, 아주. 그 와중에 나를 따라온다고? 그렇게는 안 되지. 응, 피해버리고. 야, 너 거기 올라가면 너희 공격당한다, 이제. 너 큰일 났다. 둘이 팀이었어, 설마? 너네 지금 나를 가지고 논 거였어? Jesus Christ. 이게 러스트지. 누군가 길거리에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네. 왜 이렇게 다들 돌을 훔쳐가는 거야? 돌 훔쳐서, <gasps> 제발. 하, 연다. 쓰리, 투, 원, Let's go! 이 쓰레기 같은 게임, <laughs> 이 개, 이 개 같은 게임 아주 그냥. 사람 설레게 만들고, 친근한 척하고. 잠깐, 이거 목화? 누가 또 고맙게 심어줬네. 앞에 엔피씨 있으니까 빨리 먹고 빠져야 돼. 아, 이런 젠장. 에이, 누가 좋은 것만 쏙 빼갔어. 헉, 잠깐, 무기상자, 무기상자. 엔피씨의 무기상자. 아이, 큰일 났는데? 지금 엔피씨가 눈치챘어. 지 상자 훔쳐간 거란 거야.
음흠흠흠흠. 음흠흠흠. 음흠흠. 음흠흠. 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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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일단 다행히 근처까지는 왔습니다. 다행히 근처까지 왔고, 이제 돌이랑 나무를 좀 파밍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차라리 얘네를 갈아서 곡괭이랑 손도끼를 사오자. Hello, I'm friendly. 이렇게 한마디씩 해줘야 돼. 안 그러면 무기 들고 나온다고. 이거, 이거 집 짓는다, 집 짓는다! 오케이. 다행히 안전지대로 들어왔습니다. 감시탑? 아, 감시탑 버려. 빠른 파밍을 위해 도구를 구입합시다. 조금 아깝긴 해. 하지만 봐줄게. 뭘 봐? 헤이! 헤이! 이름 뭐야? 와이, 와이 펫 블루. 와이 펫 블루! <laughs> 이 새끼 나랑 똑같은 생각했잖아. 곡괭이. Nice to meet you. 저 자식 곡괭이 샀네? 현명한데? 에오카? 아니 잠깐, 무기. 살 수 있는 게, 아 잠깐만, 금속 조각. 아 젠장. 어? 잠깐, 나 살 수 있잖아. 이거 사고. 아, 저금연료 샀어야 됐네. <laughs> 이런 이런 바보 같으니라고. 회철? 아이, 아 이거 사야 되는 뭐하는 짓이야. 아, 아쉬운데. 너무 아쉬워, 너무 아쉬워. 터렛이 있으니까 날 지켜줄 거야. 다시 야생으로 떠나봅시다. 이 안전지대를 친구처럼 생각하고 지내야 돼. 나 같은 솔로 유저는 이걸 또 이용해 먹어야 되기도 하고. 발소리 들렸어. 아이, 괜히 쫄았네. 방금 욕한 거 같은데?
발소리 들리는데? 영 좋지 않은데. 발소리 들리면 안 되는데. 아, 너무 급하게 만들어가지고. 완벽해. 완벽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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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천 개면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좋습니다. 이 정도면 뭐 깔끔하지.